언제 염증이 생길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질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안녕하십니까. 성형 알려주는 남자 오체안 성형외과의 이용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치료를 하러 와주시고 또 지금 치료를 하고 있고 치료를 계획 중이신 분들이 궁금해하는 표피낭종과 피지낭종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예전에 저희 오체안TV 유튜브 채널 만드는 초반에 많이 한번 다뤘는데 이제 좀 오래됐고 또 피지낭종이랑 표피낭종만 따로 정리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표피낭종과 피지낭종 이름이 다르잖아요. 근데 많은 의사들이랑 환자분들도 비슷한 거 아닌가? 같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엄연히 다른 아이입니다. 표피낭종은 epidermal cyst라고 해서 표면에 있어야 될 피부가 몸 안으로 어떻게 자라 들어가면서 그 안에 노폐물들이 쌓인 거고요. 피지낭종은 steatocystoma, 우리 몸에 이제 기름, 피지를 분비하는 피지샘이 막혀서 이제 거기가 커지면서 생긴 양성종양입니다. 두 개가 어떻게 보면 임상 양상도 비슷하고 생긴 것도 비슷하고 치료 방법도 비슷하기 때문에 혼용돼서 사용되는 것 같은데 엄밀히 말하면 다른 애지만 진단과 치료 이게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 두 개를 같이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그래서 표피낭종이랑 피지낭종을 합쳐서 그냥 낭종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낭종들이 생기는 원인은 매우 다양할 것 같아요. 다양할 것 같다? 왜 그러냐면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어디 다쳐서 피부가 안으로 자라 들어오면서 생길 수도 있고 피지샘 구멍이 막혀서 생길 수 있지만 그거에 대한 정확한 원인을 알기는 어렵고요. 그냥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본인이 왜 생겼는지 알 수 없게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드물게 이제 피지낭종이 여러 개가 생기는 분들이 계세요. 뭐 어느 분은 앞가슴 쪽에 막 수십 개씩 겨드랑이, 뭐 배 부분, 목에도 막 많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다발성 피지낭종증이라고 하는 유전자를 갖고 계셔서 이제 체질이죠. 피지낭종이 잘 생기시는 분들이라고 봐야 돼요. 이제 여러 개가 수십 개씩 생기시는 분들은 이제 유전적인 영향 때문에 생기시는 거고, 그거는 치료를 해도 이제 계속 나타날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되는 경우는 이제 오랫동안 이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대부분 원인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내 몸에 이게 표피낭종인지 피지낭종인지 어떻게 아느냐, 자가진단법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일단 이런 낭종들은 크기가 처음 발견됐을 때 한 1cm 정도 미만, 작은 크기에서 보통 발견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육안으로 봤을 때 튀어나와 있어요.
지방종이나 더 깊게 있는 양성종양들은 이제 피부 밑에 있는 지방층 아니면 뭐 혈관이나 신경에 생기는 것들은 이 깊은 곳에 생기기 때문에 육안으로 봤을 때 발견이 된다기보다는 이게 만져봤을 때 비누칠하거나 아니면 마사지 받다가 발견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표피낭종이나 피지낭종은 피부 바로 밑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혹이 생기면 피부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크기일 때도 비교적 우리가 육안으로 구별이 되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혹 가운데 구멍 같은 점이 있어요. 표피낭종은 이제 피부가 처음 자라 들어가기 시작한 그 부분이 약간 까맣게 되어 있고, 피지낭종은 육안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데요. 이거 마취를 이렇게 하다 보면 마취 주사액이 가끔 이제 낭종의 중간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사를 꾹 넣으면 거기 있던 구멍, 피부로 통해져 있는 구멍으로 해서 이제 주사액이 쫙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피낭종이나 피지낭종 모두 시작되는 구멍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짜면은 악취가 나는 내용물이 나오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표피낭종이나 피지낭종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습관처럼 이렇게 막 짜시는 분들이 있는데, 짜고 나면 내용물이 나와서 괜찮아지지만 안에 있는 껍데기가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금방 다시 재발하는 그런 소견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기는 데는 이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혹이 1cm 미만의 크기, 매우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육안으로 구별이 되는데 가운데 뭐 점이나 그런 오프닝 같은 구멍이 있다. 그리고 짜면 냄새가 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짜면 약간 희끄무리한 내용물이 나온다. 이러면 표피낭종이나 피지낭종의 하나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표피낭종이나 피지낭종을 꼭 제거해야 되나요? 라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꼭 제거해야 되는지는 이제 그때그때 환자분의 상황에 맞게 잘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표피낭종이나 피지낭종은 처음에는 이렇게 좁쌀만하게 작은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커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1cm, 2cm 정도로 커졌는데 눈에 띈다 이러면 당연히 미용적으로 보기 싫을 수도 있고, 내용물이 자꾸 나오니까 냄새가 나요. 냄새가 나면 본인도 신경 쓰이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랑 있었을 때 그 냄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크기가 커지면 냄새도 날 수 있고, 또한 이게 노폐물 주머니이기 때문에 뭐 가끔 짜다가 터졌다, 아니면 부딪혔다, 아니면 내가 컨디션이 좀 안 좋거나 나도 모르게 이 피지낭종이나 표피낭종은 염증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염증이 발생되면 통증도 있고 빨개지고 매우 아프고, 뭐 몇 번은 이제 항생제나 아니면은 우리 몸에 있는 면역 때문에 염증이 가라앉기도 하지만 이걸 방치해 뒀을 경우에는 아주 심각한 염증, 그러니까 고름, 농양이 생겨서 오시는 분도 꽤 많으세요. 언제 염증이 생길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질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표피낭종이나 피지낭종을 꼭 제거해야 되느냐? 그렇다면 크기가 커지거나 내가 몇 번 염증이 있었다 이러면 또 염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거나 아니면 냄새가 난다거나 일상생활에 불편감을 주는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작을 때 제거를 하러 오시길 바랍니다. 크기가 커지면 흉터가 길어지고 수술 범위도 당연히 커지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회복에도 시간이 걸리니까 작을 때 꼭 오시길 바라고요. 이거 피부과 갔더니 레이저로 구멍 내줘서 짜주던데 그렇게 치료하면 안 되나요? 라고 질문도 하시는데, 말씀드렸듯이 몸속에 이렇게 피부 혹은 이제 피지샘 주머니가 있고 그 안에 내용물이 차는 거기 때문에 구멍만 뚫어서 내용물을 짜낸다? 이거는 완치를 시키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주머니까지 완전히 제거하려면 작게나마 절개창을 열고 주머니를 깨끗이 제거해야 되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그럼 이 낭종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됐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크기가 커지지 않거나 별 문제 없으면 조심하면서 너무 짜지 않고 건드리지 않고 갖고 지내셔도 돼요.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 이제 염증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 피지낭종이나 표피낭종에 의한 염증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크게 세 가지 단계가 있어요. 가장 처음에는 초반 염증기, 이게 안쪽에서 터졌다 이런 염증이 생기면 염증 때문에 조직이 확 부어요. 그리고 빨개지고 아프고, 환자들은 갑자기 혹이 커졌어요 이러면서 내원을 하시는데, 그건 혹이 커진 게 아니라 염증 때문에 이제 우리 조직이 부어서 커진 거예요. 이럴 때만 오셔도 항생제를 복용하시고 염증을 가라앉힌 상태에서 깨끗하게 수술하실 수 있습니다. 수술할 수 있는 병원에 당장 못 가시더라도 근처에 있는 내과, 외과, 피부과를 가셔서 꼭 항생제를 처방받으셔서 안 좋은 고름이 생기기 전에 염증을 가라앉히길 추천드리고요. 자, 이제 염증기는 빨리 항생제를 드셔야 되는데 괜찮아지겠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몇 번은 염증이 가라앉을 수 있어요. 근데 염증이 너무 심한 염증이 생겼다거나 내가 너무 피곤해, 컨디션이 안 좋아 이러면 염증 단계를 넘어서 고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고름이 생기기 시작하면 중간 고름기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오히려 통증이 줄어들어요. 나 괜찮아졌네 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 그때 혹을 만져보면 딱딱했던 혹이 오히려 물컹물컹해집니다. 안에 액체가 든 것 같기도 하고 통증도 좀 덜하고 이거 괜찮아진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순간 안쪽에서는 이제 염증이 더 진행을 하면서 고름이 더 심해지겠죠. 그러다 피부를 뚫고 고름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쪽으로 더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고름기가 생기기 시작하면 병원에 왔을 때 혹에 대한 치료보다는 고름에 대한 치료를 먼저 해야 돼요. 옛날에는 이걸 열어놓고 염증 다 빠질 때까지 막 계속 매일 드레싱을 교체하는 치료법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이제 고름을 제거하면서 양성종양까지 제거하고 같이 치료를 하는 방향으로 저희는 하고 있고요. 고름기에 오셔도 이제 치료는 잘 되지만 이거는 흉터가 안쪽에 이미 고름 때문에 상처를 많이 입었기 때문에 안쪽으로 흉살이 크게 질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름이 생기기 전에 제발 내원하시길 바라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만성염증기, 이제 막 고름도 생겼어요. 근데 고름이 생기면 아까 너무 심해지면 그 고름이 터진다 그랬잖아요. 고름도 터졌는데 치료도 안 하고 괜찮아지겠지 하고 막 피부과에서 염증 주사 맞고 이걸 제대로 수술적으로 처치를 하지 않고 방치해 두는 경우에요. 이런 경우에는 만성염증기에 있는 환자들을 수술을 해보면 그 염증이 있는 조직 부분이 피부가 항상 빨개져 있고, 그리고 피곤하면 확 붓고 괜찮아지면 좀 가라앉고, 이런 분들을 수술해서 안을 들어가 보면 이제 빨간 변색된 피부 조직 밑으로 흐물흐물한, 어떻게 보면 좀 젤리 푸딩 같은 시뻘건 염증 조직이 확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염증 조직을 싹 제거를 하고 봉합도 열심히 하고 치료를 해드리는데, 이게 우리 원래 정상 조직이 있어야 될 부분이 손상을 받아서 염증 조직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염증 조직을 싹 걷어내고 나면 원래 정상 조직이 있어야 될 부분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거기가 이제 흉살로 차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당분간 좀 딱딱하게 만져질 수도 있고, 이런 딱딱한 게 좀 오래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딱딱했던 흉터가 퇴화되면서 오히려 나중에 심하진 않지만 푹 꺼져 보일 수도 있고, 이런 단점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성염증기가 가기 전에, 고름이 생기기 전에, 염증이 생기기 전에 이렇게 오셔서 깨끗하게 수술 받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가장 흔한 양성종양 중 하나인 표피낭종과 피지낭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내용 잘 숙지하시고 본인이 갖고 있거나 주변 지인이 갖고 있으면 꼭 치료나 진료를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